안녕하세요. 십육 학번 관광경영 전공 이윤조입니다. 어, 우선 처음에 저희 부모님한테 소개를 먼저 받았고요. 어, 이 학교에서 좀 더 일찍이 제가 좋아하는 전공 분야를 좀 더 공부해서 취직하고 싶다는 꿈을 갖고 입학하게 됐습니다. 어, 물론 처음이라서 되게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했는데 어, 앞으로 친구들과 같이 수업하고 이제 배워갈 그 과정들이 되게 기대됩니다. 음, 면접 때 교수님한테 모두드림 페스티벌이나 또는 어, 여행 박람회 같은 게 있다고 들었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좀 더 많이 배우고 친구들과 함께 조를 짜서 어, 여행 플래닝 같은 걸 해보고 싶습니다. 어, 우선은 선후배들 사이 관계가 굉장히 수직적이지 않았고요. 또 교수님들과도 대화하기가 굉장히 쉬웠습니다. 아무래도 처음 보는 사람들이라서 되게 서먹했는데요. 어, 다들 너무 분위기가 훈훈했었어요. 어, 사실 오늘 국가대표 면접을 봤는데요. 국가대표가 돼서 많은 친구들이랑 소통하고 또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사실 제가 여행도 되게 좋아하고 또 외국인들한테 우리나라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에 되게 흥미를 갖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고삼 때는 제가 관광통역 안내사 영어 자격증을 따서 어, 더 전문적으로 공부를 했었고요. 그래서 이 전공에 확신을 갖고 선택을 했습니다. 우선 어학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토익이랑 중국어 공부를 했었고요. 그리고 관광통역 안내사 자격증도 취득했습니다. 어, 우선 선택을 하는 데 있어 오랫동안 생각하고 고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, 이렇게 목표를 갖고 자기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생각해서 어, 부딪혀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떤 분야에서건 최고가 되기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학생이 되겠습니다.